네, 오늘은 겨울철에 자동차 시동 안 걸릴 때 응급조치하는 법 제가 예전에 올렸더니 이게 그때는 이 영상을 뭐 하는 그런 게 없어갖고 제 블로그에 말로 설명하고 이제 영상만 제가 동영상을 찍었는데 싫어요가 너무 <laughs> 많이 있어갖고 오늘은 좀 설명을 동영상과 함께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그냥 유튜브에만 올리려고요. 블로그에는 말고 영상 올리려고요. 제 차를 한번 볼게요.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자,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, 키우면 올라가다 시동이 꺼져요. 그죠? 근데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요. 배터리가 주로 큰 문제가 있고, 이제 뭐 연료 펌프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점화 플러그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이 연료 펌프에 좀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시동을 걸 때 연료 공급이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원활하지 않아서 시동이 꺼지는 경우에 이제 쓰는 거예요. 자, 방금 시동 꺼졌죠. 이제 방금 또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, 밑에 보이나요? 이게? 네, 안 보이네요. 잘 깜깜해서 제가 그냥 할게요. 자, 시동을 걸면서 이건 옛날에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알려주시더라고요. 애니카에서. 자, 시동을 걸고 걸려 있을 때 엑셀을 좀 이렇게 밟아줍니다. RPM 올라가죠. RPM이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내려주면 강제적으로 연료를 밀어 넣어주기 때문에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겨울철에 배터리를 갈았는데도 이렇게 시동이 안 걸렸다, 급한데, 그럴 때는 이렇게 엑셀을 조금 시동 거신 후에 연료가 꺼지기 전에 엑셀을 밟아서 이 연료를 주입해 주시면 이제 응급조치죠. 뭐 가서 서비스센터 가셔갖고 좀 점검 받으셔야 되긴 하는데 응급조치로 하기에 좋습니다. 이제 싫어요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쉽죠? 간단하죠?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